안녕하세요. 춤선생simba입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셔플댄스 tutorial. 셔플댄스 추고는 싶은데 몸치라서 혹은 나이가 많아서 걱정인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만 보시면 여러분들 누구나 쉽게 셔플댄스를 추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자리에서 일어나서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보시죠. 이번 시간에는요, 셔플댄스 초보자용 16가지 스텝 중에 T스텝 응용 4동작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리에서 T스텝만 가볍게 하실 수 있다라면 누구나 아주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T스텝 기본 동작입니다. 기본 동작은 제자리에서 트위스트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에서 골반을 너무 빼거나 무릎을 너무 많이 구부리는 것보다 살짝 가볍게 다운한 상태에서 뒤꿈치를 중심으로 오른쪽 왼쪽 가볍게 움직여주면서 한 발을 옆으로 무릎을 들어서 toe touch 제자리, toe touch 제자리, 옆으로 가볍게 한 걸음씩 터치하면서 트위스트 제자리, 트위스트 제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의할 점 한 가지는 뒤꿈치가 갔다가 제자리로 올 때 동시에 모으는 것이 아니라 N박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무릎을 들어서 준비 N박자고 정박자 1, N의 제자리, 그 다음에 2에 발을 모아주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연결해 보면 N, 1, N, 2, 그 다음 반대로 갈 때도 N, 3, N, 4. N박자에 항상 무릎을 들었다가 놨다가 하는 걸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연결해서 동작하면 N, 1, N, 2, N, 3, N, 4. 빠르게 가면 1, N, 2, 3, N, 4, 5, N, 6, 7 and 8. 자, 이것이 바로 T스텝 기본 동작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T스텝으로 이동을 해볼 건데요. 이동 역시 트위스트의 원리와 같다라고 보면 됩니다. 트위스트 할 때 우리가 앞폴에 중심을 두고 뒤꿈치를 움직였다. 뒤꿈치를 중심으로 앞꿈치, 뒤꿈치, 앞꿈치 중심으로 보통 이동을 합니다. 이 동작은 아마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을 건데요. 이 스텝을 하면서 한 발로 트위스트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옆으로 이동을 하면서 들어 올린 발을 가볍게 사이드로 스텝 터치를 해주면서 트위스트 이동, 스텝 터치, 스텝 터치, 스텝 터치. 마무리에는 발 모아주고 반대발 스텝 터치, 스텝 터치, 스텝 터치, 제자리. 이런 식으로 옆으로 네 번을 갈 건지 두 번을 갈 건지 선택을 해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네 번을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옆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그 다음에 네 번은 무게중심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발을 모아서, 그리고 반대로 갈 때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발을 모아주면서 네 번 발을 체인지 해줍니다. 이동 시 주의할 점은 골반을 흔드는 것이 아니라 고관절을 이용해서 골반은 정면을 바라본 상태로 고관절만 열고 닫고를 하면서 움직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울로 봤을 때 골반이 트위스트 되고 있다 하면은 잘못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골반이 정면을 바라본 상태로 내 몸만 이동하고 있다라면 올바르게 하고 계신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T-step 제자리 그리고 이동 동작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제자리와 이동 동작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제자리에서 한 번, 한 번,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발 무릎 들고 한 번 터치, 한 번 터치, 옆으로 이동해서 제자리 모아주세요. 자, 여기까지가 첫 번째, 두 번째 동작입니다. 이번에 배울 동작은 T-step reverse, T-step을 거꾸로 하는 동작인데요. T-step 이동 동작에서는 내가 오른발을 터치하면서 이동하면 오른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리버스는 왔던 길을 그대로 반대 딛고 있는 발, 왼발을 디디면서 가면 왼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트위스트랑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발을 트위스트 하면서 오른쪽으로 터치하면서 갈 건지 아니면 반대로 밀어주면서 갈 건지, 여기에 따라서 이동과 reverse T-step이 나눠지는데요. 여기에서 주의하실 점은 한 발은 가볍게 스텝 터치만 하고 한 발에 체중을 실어서 뒤꿈치와 앞꿈치 중심으로 이동하고, 반대로 갈 때 역시 뒤꿈치와 앞꿈치를 밀어주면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항상 T-step 할 때 주의할 점은 발끝과 내 무릎의 방향이 같은 곳을 가리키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무릎에 부담 없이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정방향으로 이동하는 동작과 리버스 동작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무릎을 들어서 하나, 둘, 셋. 리버스로 연결을 할 때는 발을 모으지 않고 그대로 바로 옆으로 밀고 나가듯이 밀어주세요. 한 번 더 가면 and 옆으로 오른쪽으로 이동, 반대 왼쪽으로 밀어주면서 이동을 해주세요. 자, 다음 네 번째 T-step 응용. 이번에는 턴이 되겠습니다. T-step 턴. 콤파스처럼 한 발에 무게중심을 두고 발끝을 90도씩 나눠서 돌 건데요. 뒤로 우리 역방향으로 돌아볼 거예요. 옆에 디뎌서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뒤에 90도, 그 다음에 옆에 90도, 그 다음 앞에 90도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는 발을 모아주는 거로 하면 T-step 턴이 완성이 됩니다. 다시 한번 터치하는 동작. 아까 여기에서 끝났어요. 오른발을 뒤에, 옆에, 앞에, 제자리. 자, 그러면 딛고 있는 발은 항상 뒤꿈치를 안으로, 안으로, 발끝과 무릎은 같은 쪽으로 열고 닫고 열고 닫고 트위스트를 해주면서 한번 턴을 돌아볼게요. 옆으로 시작. 뒤에, 옆에, 앞에, 정면. 자, 여기까지 한 번 더 제자리에서 네 번 해보고 턴을 한번 돌아볼게요. 7, 8, 1 and 2 and 3 and 뒤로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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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 자, 여기까지 하면 우리가 했던 T-step 응용 네 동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T-step 기본 동작에서 응용 동작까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1번 동작부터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T-step 제자리, 두 번째는 T-step 이동, 세 번째는 T-step reverse, 네 번째는 T-step 턴입니다. 오른발부터 한번 이동해 볼게요. 준비 자세는 항상 무릎을 들어 올려서 준비입니다. 가면서 7, 8, 1 and 2, 반대 3 and 오른쪽으로 이동 5, 6, 7, 이제 거꾸로 reverse로 이동, 이번에 턴으로 뒤에, 옆에, 앞에, 정면입니다. 자, 여기까지 조금 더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5, 6, 7, 8, 1 and 2, 3 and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여기까지 우리 자연스럽게 될 수 있도록 음악 박자에 맞춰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T-step 응용 동작 4동작 연결 한번 해볼게요. 자, 느린 박자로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5, 6, 7, 8, 1 and 2 and 3 and 이동. 5, 6, 7, reverse. 1, 2, 3, turn. 5, 6, 7, 8. 자, 이번엔 원래 박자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turn. 5, 6, 7, 8. 자, 처음부터 한 번 더. 5, 6, 7, go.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